사랑의 주님, 오늘 이렇게 복된 주일을 맞아 저희 예인교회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. 이 시간 저희들 모든 근심, 걱정, 염려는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고 주님만 온전히 높여드리게 하여 주시오며 주님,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이 시간 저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인간의 문명은 점점 더 발전하고 최첨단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이상하게도 우리의 세상은 점점 더 치열해지고 바빠지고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. 그리고 점점 더 사랑은 식어가고 세상은 더욱더 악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교회들도 한때는 민족 복음화를 외치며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했었는데 이제는 내 신앙, 내 자녀들의 신앙을 지키는 것도 버거워하는 현실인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. 하지만 주님, 아무런 가능성도 아무 소망도 없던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물어봐 주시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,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 곁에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은 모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님만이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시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시라는 것을, 주님만이 소망이시며 우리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라는 것을 흔들리지 않고 믿으며 오늘도 믿음의 한 걸음 한 걸음을 걸어나갈 수 있는 저희 예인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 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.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나의 힘과 노력만 의지하고 내 생각대로 살다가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, 오직 주님께만 꼭 붙어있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, 그래서 열매를 맺는 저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, 이 시간에도 질병으로, 경제적 어려움으로, 그리고 그 밖에 많은 어려움들로 인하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성도들 있사오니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오며 위로하여 주시오며 또한 저희가 그들과 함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입시를 준비하며 진로를 고민하는 학생들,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인생의 인도자, 선한 목자, 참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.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주님만이 높아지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. 저희에게 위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오며 깨닫고 결단하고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한 주간의 삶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매일매일 새로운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